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잡한 코인 시장을 쉽게 풀어드리는 코인역전 강프로입니다. 요즘 비트코인이 또다시 뜨거워지고 있죠. 십이만 달러까지 올라가면서 많은 분들이 이번엔 정말 다른 건가 하고 궁금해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시장 전체 흐름을 먼저 짚어보고 그 다음에 요즘 핫한 코인 하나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포켓이라는 코인인데요. 업비트에도 상장되면서 국내에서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서 과연 이 코인이 뭔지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 중요한 정보를 함께 알아볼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부터 한번 보죠. 비트코인이 십이만 달러를 뚫었다는 건 사실 엄청난 일이에요. 왜냐하면 이번엔 개인 투자자들만 사는 게 아니라 정말 큰 손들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특히 미국에서 퇴직연금, 그러니까 사공일케이라고 하는 연금 통장에도 비트코인을 넣을 수 있게 됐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나라로 치면 국민연금에서 비트코인을 산다는 거와 비슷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기업들도 우리도 회사 돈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보관해볼까? 이런 분위기입니다. 예전처럼 도박 같은 거 아니야 라는 시선보다는 이제 정말 자산이 된 것 같은데 라는 인식이 많아졌죠. 물론 하루하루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 여전하지만 큰 흐름으로는 계속 위로 가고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중론이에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단순히 비트코인만 보기보다는 다른 유망한 코인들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포켓네트워크 코인입니다. 포켓네트워크, 이름만 들으면 뭐하는 코인이지 싶으시죠? 간단히 말하면 인터넷을 더 안전하고 빠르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우리가 보통 인터넷을 쓸 때 예를 들어 유튜브를 본다거나 카카오톡을 한다거나 할 때 모든 데이터가 하나의 큰 서버를 거쳐서 오가는데, 그런데 만약 그 서버가 고장나서 해킹당하면 전체가 마비되죠. 포켓네트워크는 이거를 해결해주는 겁니다. 여러 개의 작은 서버들이 서로 연결되어서 하나의 문제가 생겨도 나머지가 대신 일을 하는 시스템이죠. 쉽게 말해서 인터넷의 기초공사를 더 튼튼하게 해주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포켓 네트워크가 요즘 왜 이렇게 화제가 되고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업비트 상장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의 상장. 이게 얼마나 큰 일이냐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쉽게 사고 팔 수 있게 됐다는 뜻입니다. 당연히 관심도 늘어나고 거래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죠. 두 번째, 실제로 쓰이고 있는데 다른 코인들 중에는 아직 언젠간 쓰일 거야 라는 단계로 맞물려 있는 것들이 많은데 포켓 네트워크는 지금 당장 여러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쓰는 곳이 많아지면 당연히 포켓 토큰도 더 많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커뮤니티가 탄탄합니다. 개발자들, 사용하는 회사들, 그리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모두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고, 이런 생태계가 잘 만들어진 프로젝트들이 보통 오래가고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가격만 오르면 되지가 아니라 실제로 가치가 있는 기술이라는 점에서 많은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제 차트 흐름을 함께 보며 현재 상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포켓네트워크 오십구 점 일 원으로 약 삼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죠. 이 가격대는 유월 급등 이후 조정과 횡보를 거친 뒤 다시 거래량이 몰리며 반등을 시도하는 구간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흐름이죠. 지금 가격은 볼밴 중앙선 근처에서 위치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밴드 상단 쪽을 강하게 테스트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밴드 폭도 좁아졌다 다시 벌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즉 큰 움직임이 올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방향이 위쪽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며칠 동안 거래량이 급격하게 증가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걸 넘어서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과 기대감이 다시 집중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거래량은 곧 돈의 움직임이죠. 돈이 물리는 곳에 기회가 있고 지금은 그 기회가 포켓 네트워크를 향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가격대에서 특히 눈여겨볼 건 거래량이 가장 많이 물린 구간, 바로 오십오 원에서 육십삼 원 부근입니다. 이 구간은 현재 강력한 지지와 저항이 겹쳐있는 핵심 구간입니다. 즉 이걸 강하게 뚫고 올라서느냐 아니면 이 구간에서 다시 눌리느냐가 다음 방향성을 결정할 중요한 갈림길입니다. 오늘 심리적 저항선인 육십 원 위에 안착했고 만약 이걸 지지로 바꾸고 위로 뚫고 올라간다면 다음 목표가는 칠십칠 원대 구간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백사 원 돌파를 바라볼 수 있는 그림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포켓은 단기적으로 폭풍 전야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거래량은 늘고 있고 가격은 눌림을 끝내고 반등을 시작했고 지금 이 구간에서 더 강하게 거래가 붙는다면 포켓은 다시 한번 급등 흐름을 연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요. 우리는 이 시나리오 안에서 타점을 잡아서 매매할 예정이고 현재 구간을 이탈할 경우에는 사십칠 원까지도 열어두고 분할을 통해 리스크 관리는 해야겠지만 현재 구간은 리스크 대비 기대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타점도 제가 전부 잡아드릴 겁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사하라코인 칠월 이십일에 소통방에 계신 사백사십칠 분께 전부 추천드렸었고, 자 보시면 종목명과 함께 정확히 이렇게 안내드렸습니다. 매수가 백십 원, 매도가 백십구 원. 이 타점 그대로 따라오신 구독자분들 오 일도 안 돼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두 배, 세 배, 네 배씩 터진 건 아니지만 이게 진짜 실전이고 수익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돈이 되는 정보를 재능 기부한다 생각하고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육구오 일공사구로 성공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타점 보내드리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후 급등 코인 선별됐을 때도 세력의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세력의 매집 구간, 보유기간 등 자세한 전략을 담은 세력 전략 리포트와 가격 전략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는 세력이 어디서 사고 파는지 해당 종목의 가격 흐름만 알고 매매를 하셔도 큰 수익을 거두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결국 정보를 많이 가진 사람이 돈을 벌고 기회를 선점하겠죠. 비트코인과 도지코인도 처음엔 아무도 관심 없었는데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소액으로 먼저 들어간 사람들만 지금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기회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고 기회를 빨리 잡는 사람만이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제 연락처 공일공 팔육구오 일공사구 번호로 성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타점 전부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금전적 요구는 절대 없습니다. 큰 수익을 가져가겠다 실행하실 수 있는 분들만 먼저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같이 매매하셔서 우리 구독자분들 또 많은 분들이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